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.
일단은 물을 1리터만 만들면 석탄을 넣을 수 있는 시간이 나올 거예요. 배고픈 건 무시하고 이렇게 30분 정도 지났죠? 그러면 석탄이 들어가지 않을까. 아, 석탄을 집어야지, 이 사람아.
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.
석탄 25개를 갖고 왔어요. 제가 석탄을. 일단 다 들어. 다 든 건가? 석탄 같아 보이는데. 몇 개야? 27개. 이 정도면 충분하지. 자, 석탄을 넣을 수가 있죠? 그렇지. 요거 넣는 건 12시간이 한계죠. 더 넣어봐야 없어집니다. 10시간, 11시간 이걸로 하자. 물은 꼬박꼬박 먹고 해야 됩니다. 자, 용광농도가 지금 쭉쭉 올라가고 있죠. 200도까지. 좀 먹을까? 먹을 거 많은데 밖에 사슴고기도 있고. 아, 사슴고기 갖고 와서 구우면 되겠네 지금. 아까 왜 그 생각을 못했지? 사슴고기 한 석 장? 넉 장? 4장 갖고 들어와. 야, 왜 못 나가니? 짬짬이 구워 먹어야지. 4개. 하나, 둘, 셋, 넷. 아우, 신선해. 아우, 그냥 선지피가 뚝뚝 떨어지는 사슴고기를 맛있게 구워서 원건 먹으면서, 사실 스토커 모드에서는 거의 허기를 사실 신경 안 써도 피가 별로 안 깎여가지고 괜찮은데, 사슴고기 하나에도 20분씩 걸리는데, 아이, 낭비, 어떻게 보면 낭비인데 이게 지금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, 넷 됐습니다.
Die if I don't get some food soon.
저도 침입자 모드에서 곰가죽 침낭을 몇 번 만들었었는데, 침낭을 전 주순 적이 딱 두 번인가, 지금 이게 50폭이니까 거의 한 40, 40 몇 번을 침입자 모드를 했는데, 예, 너무 안 나와요. 너무 안 나와. 자, 작업 시작하자. 시간 됐지? 이 고철이 어딨어? 고철도 안 들고 있었어? 자, 제작 시작. 딱 두 번 주웠어요. 두 번인가 세 번인가. 침낭은 운때가 안 맞는 건지 찾지를 못하는 거지. 침입자 모드에서 진짜 구하기 너무 힘들더라고. 그래서 곰침낭 침입자 모드에서 성공한 게 한 서너 번 되나? 서너 번 정도. 보통 제가 게임을 하면 한 20일 안팎에서 죽어요. 꼭 이 화살촉 만들고 주유소로 돌아가면 이제 첫 사냥 시작하면서 잘 죽어요. 그래도 침장에서 침낭은 잘 구하셨나봐요. 밀실공포 오네. 안 자면 되니까. 야, 무럽다, 야. 무럽네. 요거는 그냥 밀실공포 그냥 커버합니다. 그냥 3시간 걸리겠습니다. 밀실공포. 여기서 안 잘 거니까 상관이 없어요. 전 지금. 계속 가자. 밀실이 오던 말던. 근데 왜 전에 할 때는 안 떴지? 침입자 모드에서는 이 배에서 작업하는 거를 봐주나 봐요. 침입자 모드 실제로 제가 보통 여기서 24시간 이상, 훨씬 거의 한 30시간 이상 있는데 밀실이 안 왔었는데, 이거는 밀실이 오네. 스토커 모드는 하룻밤 자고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, 침입자 모드가 자체적으로 그게 밀실은 조금 여유를 주나 보죠. 워낙 힘드니까 환경이 한 30시간 이상으로. 몇 개 만들었니? 야, 먹어. 이번엔 먹어. 배부르게 해줄게. 밀실도 왔겠다. 배라도 불러야지. 어휴, 그냥 두 개로 꽉 차올라네. 현재 아이고, 이거 내려놨어야 되는데.
예. 곰식남만 해도 거의 그거 15시간짜리인가 그게? 28개, 22개만 더 만들면 돼. 야, 이거 왜 클릭 안 되냐? 22개만 더 만들면 된다고? 그러면 석탄을 1시간, 1시간, 10개만 더 만들면 되는데, 딱딱, 아이고, 아이고, 자꾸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Just need to close my eyes.
딱 되겠다. 10시간. 내일부터는 고철이 없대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다 있어야 되네.
Gear's starting to slow me down.
걔도 보람차죠. 그 무스 가방을 전 지금 한 번도 못 만들어 봤어요. 침입자에서 무스는 두 번 정도 잡았었는데 말려놓고 말리다가 죽었어요.
I'd lay down right here if I thought I'd ever wake up again.
다. 말리다 다 죽었고, 예, 지금 이 스토커 모드 하면서는 무스를 지금 한 번도 못 봤고, 그래서 그 유명한 무스 가방을 못 만들어 봤는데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해요. 자, 몇 개 만들었냐? 40개, 10개만 더 만들면 돼. 좀만 이래. 5개만 만들면 돼. 5개. 한 번, 5번만 하면 된다. 두 번. 이게 밀실공포가 한 번 오면 24시간을 밖에서 있어야 되든가? 자, 목표 한 50개가 된 것 같은데? 마지막 하나 다 해. 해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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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라. 끝. 밀실공포 왔네. 밖에서 시간 보내면 저거 리셋하려면 몇 시간 있을 때 걸리고 치우는 게 낫나? 자, 일단 몇 개 만들어, 망치는 이제 필요 없죠. 내려놓고, 톱도 필요 없어. 내려놔. 50개, 화살 50개. 오케이, 좋아, 좋아. 9분 남았고 적절하게 잘한 것 같습니다. 나무가 하나도 없지. 나무만 좀 짓고 밖에 야외 취침하러 가겠습니다. 이 근처는 동굴이 있는 데가 없기 때문에 난장을 근데 옷을 지금 스토크 모드라 옷이 너무 상태가 좋아서 사실 굳이 동굴 찾지 않아도 어디 구석지기 바람만 막을 때 있으면 잘 수는 있거든요. 자, 지금 보면 날씨 널널하죠. 아, 이거 나무까지 모아갖고 잘라고 그랬더니, 자, 여기 나무까지 거둘 수 있는 데가 등대 주변인데 일단 먹어.
Starting to weigh me down.
2개 정도 먹고 지금 여기 챙겨갈 게 단풍이랑 자작나무를 다 챙겨가야 되니까. 나 생고기 먹은 거야? 야, 이거 미쳤구나. 야, 야, 야. 너 정신 있는 애 없는 애야. 생고기 먹었는데? 아, 다행히 저건 없네. 어이, 다행이다. 예, 기생충. 예, 기생충 감염 확률 올라가잖아요, 그게. 풀. 물 마시고, 저 섬에서 한번 버텨보겠습니다. 멀리 가기 귀찮아서. 일단 여기다가, 예, 운이 진짜 좋았죠. 원래 거의 100% 기생충 확률 몇 프로하고 떠가지고 날새면 거의 걸리는데, 저 바위 틈새가 마음에 드는데, 여기 나뭇가지가 있으면 되는데, 나뭇가지가 있으면 눈 제작, 이게 나뭇가지 5개와 15개가 필요하네. 11개를 더 주워야 되는데, 저거 눈 대피소 요긴 하죠. 저걸로 있으면 밖에서 그냥 자버리면 되니까. 1000은 있지? 1000도 없는 건 아니겠지. 1000은 되고, 나뭇가지만 11개 주스면 되는데 11개가 될려나? 여기 이 주변 별로 없을 것 같은데. 자, 이 섬 주변에서 과연 나무가 아예 없어서 여기 가지를 아예 안 줄 것 같은데. 그냥 대충 봐도 안 줄 것 같네요, 이게. 저 나무, 요 나무 주변만 11개가 안 나오지. 이래서는 11개가 안 나와. 택도 없음이야. 나무가 저절로 생기네. 장작하고 석탄이 있지, 지금. 석탄 10개. 밖에다 불편해도 10시간 자네. 에이, 괜히 신경 썼네.
예. 굳이 나뭇가지가 11개 없더라도 그냥 난장 피면 됩니다. 불 펴놓고. 아유, 저 사슴 저거 저거, 아유, 뛰지도 못하네. 놀래가지고 애가. 자, 그냥 난장 치는 걸로. 지금 잠, 어차피 부셔 이거. 어차피 시간 보내야 되니까. 자, 바람 가장 안 불만한데 거의 동굴처럼 생긴 곳. 여기가 제일 낫죠. 여기서 잡시다. 인생 뭐 있어? 터프하게 사는 거지. 여기 딱 좋아. 자, 여기서 일단 해 떠 있는 5시간은 별일 없겠지. 4시간씩 끊자. 불안하다. 4시간 자고. 야, 이거 가네. 기별도 안 가네. 20 몇 시간 보내야 되나? 지금 아예 이동을 해버릴까? 이거 어떡할까? 이거 막 갈등이 생기네요. 해가 거의 저물어 가는데 온도는? 온도 몇 도야? 8도. 4시간. 또 잡아. 이렇게 자다가 죽는 게 제일 어이없는 건데. 몇 도야? 5도. 밀실공포증 요번에 왜 이렇게 많이 줄었지? 10시간 정도 밖에서 자면 되긴 될 것 같은데 이제 피로도 때문에 잠도 안 오잖아. 해도 없고. 아하, 이거 시간 보내기 하면 되지. 바보 같니? 피로도 높으면 시간 보내기 하면 돼. 중간에 깰 수도 있는데 이건. 추우면 일어나고. 잘한다. 바람 분다 야. 그만. 몇 도야? 2도. 밀실 거의 끝나간다. 물 마시고. 이제 잤으면 하는데 이제 온도가 진짜 본격적으로 떨어지는데 2도. 2시간만 잡니다. 자, 자. 2시간에는 아무리 추워도 쉽게 얼어 죽지 않죠. 2시간은. 깜짝이야. 사슴이 가까이까지 와. 탭 1도. 온도 떨어지긴 하네. 2시간 잘 수 있겠다. 자, 조금 체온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. 네, 밀실이 털렸습니다. 이제 드디어 해 뜨기 시작했고, 온도 보고 잠을 좀 더 자자. 피로도를 만땅으로 만들자. 2시간 잘 수 있겠다. 온도가 떨어진다는데 영하 1도면 뭐 커버가 되죠. 이게 침낭 보너스 좋습니다. 무사히 밀실을 헤쳐나왔습니다. 됐어. 해결. 피로도 꽉. 고기 먹어. 고기 먹어. 1kg짜리 먹어줘. 이거 먹고 요거는 미끼를 만들겠습니다. 0.3, 0.1짜리로. 그렇지. 가방 37. <clears throat> 자작나무하고 단풍나무 말린 거 들고 사라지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고기는 안 가져가고 그냥 키핑. 몸무게가 많아서 등대를 파밍을 해야 되나? 다시 나눌 건데 파밍 해야죠. 아니, 올 수도 있지. 다시 안 온다는 그런 확정적인 말을 안 하는 거죠. 물이 몇 리터야? 1리터 물 가져가야 되고, 일단 물 담고, 하나, 둘, 셋 정도 담고, 석탄을 내려놔야 돼.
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.
땔감을 석탄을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. 얘 지금 석탄은 여기다가 다시 원대 복귀 시키고, 3kg밖에 안 되네. 그래도 그게 어디야? 단풍, 그 다음에 자작나무하고 내장은 안 가져가고, 다 말랐네 벌써. 네, 내장을 안 가져가. 39kg. 40은 무조건 넘겠구만. 자, 등대로 고고. 등대 들어가면 딱 오늘 방송 끝나겠네. 자, 등대 가면서 근처에 있는 늑대들을 다 잡겠습니다. 이번엔 이쪽으로 올라가서 무스가 있었으면 좋겠는데, 무스가 지금 피로도가 좋기 때문에 싸우기 딱 좋죠.
아이고, 배부르고 등 따숩네. 아! 옷 꼬매야 돼. 어휴, 여기서 꼬매고 가자. 온도 영하 1도? 배에서 꼬맬까? 아, 여기서 꼬맬까 그냥? 지금 옷이 심각하게 찢어진 게 몇 개 있었지. 아, 이 생각을 못했네. 온도가 떨어지네. 77% 됐고, 온도가 영상이네. 됐고, 이건 안 해도 됐고, 63, 96 됐고, 신발. 가죽 많으니까 신발은 됐고, 90, 98, 80, 58 이건 아니고, 71 이것도 수리. 지금 밖에서 작업하는 거니까, 예, 밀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. 77%, 90, 94, 185. 예, 이제 다 고쳤네. 73, 내복까지만 딱. 마지막 5레벨 된 거냐? 설마? 바느질 수선 3레벨. 가자. 물, 워러. 전에 한번 봤을 때 무스가 이 다리 위에 젠되는 것 같던데. 일단 저쪽으로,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나? 여기 못 갈 것 같은데. 일단 등대 앞에 있는 늑대들을 모두 잡고 애드 되면 일부러 찾아가선 안 잡을 거고요. 지금 화살은 모두 회수가 됐어요. 한 발 없어진 건 모두 회수했죠. 맞아. 하나 부러진 거 있으니까, 예, 12발 갖고 왔으니까 모두가 회수가 됐고, 저쪽 끝에 가도 자작나무 자라는 데가 있는데 그렇게 급한 거 아니니까 자작나무 많이 있으니까. 무스는 없나 보다. 예, 무스는 없네. 어? 무스인가? 아이씨, 산그림자구나. 아, 무스인 줄 알았네. 무스가 딱 있는 줄 알았더니. 자, 등대로 직진하겠습니다.
늑대가 add 되면 바로 잡아냅니다. 자, 오늘 지금 11시 59분. 예, 등대까지 딱 들어가는 데까지만 오늘 방송하면 되겠네요. 미끼도 있겠다. 덤벼 이 자식들아. 밑에 한번 쓱 내려다보고 오른쪽에서 멀리서 들려요. add가 안 되고 지나갈 수 있겠는데? 물론 뭐 늑대가 한 마리만 있는 건 아니지만 좀 가까워졌어. 소리가 좀 가까워졌어. 아, 이거 언덕에서 올라오는 거라 이게 제일 좀 짜증나죠. 이게 보이지 않으니까. Add가 안 된 것 같죠? 늑대리선 이 다리 넘어서까지 쫓아오는 건 본 적이 없는데, 개소리 났다. 근데 다리 너머까지는 안 오지 않나 원래? 안 오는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차분하게 활 집어넣고, 예, 먼 길을 또 화살촉 50개를 만들면서 왔네요. 그리고 오늘은 화살 쏴서 뭐 사냥도 잘했지만 일단 화살들이 다 회수가 됐어요. 예, 땜빵이 형이 손해본 게 없지 오늘은 깔끔하게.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이 땜빵이 형은 당분간 정지입니다. 내일부터는 침입자 모드를 다시 시작할 거예요. 그래서 내일 오시는 분들은 51호기 새로운 캐릭터 침자 모드를 보시게 될 겁니다. 이거는 좀 너무 쉬운 것 같아서, 예, 요거는 한동안 또 제가 침자하다 지치면 그때 또 땜빵 형을 소환해서 하겠다는 거죠. 네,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. 즐거운 밤 되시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네, 그럼 또 내일 저녁에 찾아와 주시면 반갑게 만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